오늘 소개할 매물은 인천 이 호선 서구청역과 아시아드 경기장역 딱 사이에 있어서 양쪽 모두 도보 한 육, 칠 분 정도로 지하철 이용 가능한 더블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어, 최고층 사 층 중 해당 호실은 이러한 빌라 층수에서 인기가 가장 많은 이 층에 위치하고 있어요. 보이는 방이 중간방인데, 어, 중간방 앞으로 베란다가 있고요. 음, 도배장판은 기본에 내부 샤시뿐만이 아니라 외부 베란다 샤시까지도 모두 교체하고 뭐 어느 하나 빼놓지 않고 예, 전체 다 올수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입주 청소까지 되어 있어서 바로 입주가 가능한데 전체 구조는 방 세 개, 화장실 하나, 베란다도 이 중간방과 작은 방 앞으로 있어서 두 개나 있는 구조예요. 최근에 가격 인하까지 되어 있는데 투룸이 아닌 쓰리룸에 예, 일억 천만 원이라는 아주 착한 금액으로 해서 나왔죠. 음, 이 서구청역 주변은 워낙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편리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인데요. 전체 보기 영상 이십오 다시 이백사십일 번으로 확인하실 수